안녕하세요. 지브스튜디오의 김피디입니다. 오늘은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요 타이머, 타이머 effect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퓨전에서 작업을 할 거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타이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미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이미지에서 이렇게 색깔이 채워지는 요 작업 하나 할 거고, 그 다음에 숫자, 숫자가 카운팅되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는 디자인이니까 패스를 하고 요 하나, 둘, 두 가지 작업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앞서 영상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펙트에서 퓨전 composition을 하나 불러와 주시고요. 어, 길이는 넉넉하게 그냥 한 칠 초? 칠 초, 팔 초 사이 이 정도로 늘려주세요. 짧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마우스 클릭 퓨전 페이지로 넘어가 주시고요. 우선 준비되어 있는 요 이미지를 하나 가져와서 이어주세요. 꼭 이렇게 이미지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네, 이미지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이미지를 제외하고 이거 다음부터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지금 이미지가 사이즈 자체가 육백에 육백이니까 얘를 잠깐 빼고 백그라운드를 하나 먼저 미디어 아웃이랑 이어주시고요. 그리고 백그라운드의 알파 값을 다 내려주시고 얘를 그 다음에 이렇게 추가를 해서 merge로 foreground에 넣었습니다. 이래야지 일구이공 일구팔공 사이즈로 이렇게 작업이 가능한 거고요. 자, 이제 여기에 배경을 먼저 넣어 볼 거예요. 아까 보신 것처럼 원이 차오르는 느낌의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데요. 어떻게 하느냐? 먼저 머지 노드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위치를 바꿔 볼게요. 그 원이 요 이미지에 밑에 깔려 있는 게 좋으니까 얘를 요 앞쪽에다가 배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일단은 백그라운드를 넣어주세요. 백그라운드를 넣어주시고 엘립스를 하나 마스크를 딱 추가해서 백그라운드에, 그리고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요 시계 안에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좀 정밀하게 해볼게요. 너무 뭐 완벽하지 않아도 되니까 적당히 맞춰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 정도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색깔은 색깔 또한 좀 적당한 걸로 그냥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이 아무것도 없다가 이렇게 점점 차오르게끔 애니메이션을 줘야 되잖아요. 그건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 엘립스로 가셔가지고 요 solid에 체크되어 있는 걸 딱 체크를 해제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border width를 이렇게 건들면은 이렇게 원이 생성이 되는데요. 지금 너무 크잖아요, 원이. 여기에 채우기엔 너무 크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border width를 대충 늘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width와 height, 이 너비와 높이를 우클릭을 해서 expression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텍스트 바가 하나 생기죠. 얘도 똑같이 expression. 그 다음에 요 플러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선이 나오거든요. 얘를 border width에 딱 놓고 떼주세요. 그러면 이제 요 width, 이 넓이 값은 이 border width 값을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영 점 일오이, 영 점 일오이 그대로 가죠. 이렇게 옮기면은 이 값이 똑같이 되죠. 이 높이도 똑같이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원 안에 들어왔죠. 그래서 이 border width 얘를 움직이면서 적당하게 딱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length 있죠. 이 length를 통해서 얘가 이렇게 나타나게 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선이 둥글잖아요. 얘를 캡 스타일을 요 왼쪽에 있는 거, 요 플랫으로 딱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뭔가 원 그래프 있죠? 그것처럼 바뀝니다. 그 다음에 요 length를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얘네들이 그려지는 게 보이시죠? 근데 지금 보시면은 우리는 요 열두 시 방향부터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차올라야 되는데 지금 얘는 위치가 세 시 방향부터 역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차고 있죠. 그래서 얘를 좀 바꿔줄 거예요. 우선 어떻게 하느냐, 포지션으로 일단은 이렇게 열두 시 방향으로 가게끔 옮겨주세요. 포지션 값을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옮기고 나서 length를 이렇게 해도 역시계 방향이에요. 그쵸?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어, 이 length 값에 마이너스를 추가를 하면은 이상해지거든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원이 아니라 막 삼각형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 이 백그라운드 노드를 누른 상태에서 transform 노드 하나 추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플립, 플립을 좌우 반전을 딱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놈이 좌우 반전이 됐죠. 백그라운드가. 당연히 이 엘립스도 같이 좌우 반전이 됐겠죠. 그래서 이 length를 다시 이렇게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시계 방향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얘는 여기서 멈춰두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추가를 해볼게요. 텍스트의 경우 똑같이 그냥 여기서 하나 끌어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이렇게 머지 노드를 하나 만들어서 이어주시고요. 뭐 물론 뭐 시간초가 짧은 경우에는 그냥 수동으로 오, 사, 삼, 일 하나씩 써가지고 막 노가다를 해도 되겠죠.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자동으로 시간이 세워지거나 하는 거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 inspector 창 하단에 텍스트 원이라고 쓰는 게 있는데 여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우클릭, 그러면은 이렇게 쭉 옵션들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Edit Controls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름을 그냥 바꿔줄 거예요. 뭐 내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간단하게 뭐 타이머라고 적어볼게요. 그리고 타입은 그대로 넘버로 가시고요. 이 페이지는 유저 페이지가 아닌 요 텍스트 페이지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screw control, input control을 screw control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넘버, 텍스트, 스크류 컨트롤, 그리고 view control 그냥 none으로 해주시고 오케이 딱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스크롤 바가 생겼죠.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이 타이머라는 컨트롤러가 하나 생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타임라인 자체가 육십 프레임짜리예요. 이 메타데이터를 딱 눌러보면은 이 프레임 레이트가 일 초에 육십 프레임이죠. 뭐 edit 창에서도 똑같이 내 타임라인을 딱 눌러서 메타데이터 가보시면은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육십 프레임이 일 초이기 때문에 육십 프레임에 일 초가 되고 쭉쭉쭉 나가야겠죠. 뭐 카운트를 거꾸로 이제 뭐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역순을 할 거면은 영에서 뭐 십으로 하고 쭉 가면서 뭐 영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방향으로 먼저 해볼게요. 일단은 영 프레임 그냥 제끼고 육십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영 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육십 프레임을 영 초로 두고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타이머에 키프레임을 먹여주세요. 그리고 영 그대로 되어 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십에 곱하기 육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삼백육십이 됐죠. 육십부터 이제 영 초니까 백이십에 일 초, 백팔십에 이 초. 그래서 이 삼백육십에 오 초가 되는 거니까 여기 타이머에 오라고 적어주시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러면은 얘를 플레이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 숫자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타이머로 활용을 할 건데요. 어떻게 하느냐? 먼저 이 텍스트, 이 텍스트 창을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expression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뭐 C 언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언어를 넣어줄 건데요. 먼저 그냥 타이머를 적어볼게요. 타이머를 적으면은 이 타이머에 있는 요 숫자가 그대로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뒤에 소수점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소수점을 없애는 작업을 해볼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이 타이머 써져 있는 거 앞에다가 math dot floor를 적어주시는 거예요. math dot floor. 이 언어가 뭐냐면은 소수점 이하는 내림 처리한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바로 이렇게 써서 엔터를 누르면 안 되고요. 이 언어를 하나 더 추가를 했으니까 괄호로 또 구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타이머에 이렇게 괄호를 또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언어를 딱 적어주시면은 엔터를 눌러볼까요? 네, 이렇게 소수점이 다 날아간 상태로 사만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사 점 육육육육칠이어도 사만 보이게 되는 거고, 이렇게 뭐 일 점 육이어도 일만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주고 플레이를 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타이머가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배경 작업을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육십에서 삼백육십까지 이렇게 구간을 만들어서 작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엘립스도 육십 프레임에 시작을 하는 거죠. 이 육십 프레임에 length를 키를 주고 영, 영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삼백육십에 가서 키를 주고 일로 보내면 되겠죠. 그러면은 영부터 하면은 네, 이런 식으로 카운트다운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초가 좀 안 맞는 것 같은 게 이 플레이백 시간이 일 초에 육십 프레임이 안 나오고 지금 일 초에 삼십 프레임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좀 느리게 보이는 겁니다. Playback real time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서 좀 그런 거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만들고 뭔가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이 숫자에 또 애니메이션을 줄 거예요. 아까 첫 영상에 보신 것처럼 숫자가 카운팅 될 때 이렇게 커졌다 작아지는 그런 애니메이션을 넣을 건데요. 어떻게 하느냐? 텍스트 원 예, 눌러주시고요. 이 육십에서 백이십 프레임 될 때 이제 일 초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백이십 프레임 여기에 사이즈에 키를 하나 딱 찍어주세요. 그리고 한 세 프레임 뒤로 백십칠 프레임에 키를 주고 또 백이십에서 앞으로 세 프레임, 그러니까 백이십삼 프레임이죠. 여기에도 키를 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백이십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프레임에 키를 하나씩 더 찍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 프레임에 딱 숫자가 일로 바뀌는 순간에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줄게요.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일일이 다 하면 또 힘들겠죠. 그래서 또 이것도 자동으로 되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이제 딱 시간이 시작되는 프레임이 우리는 지금 육십 프레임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육십 프레임의 사이즈에 키를 한번 더 줄 거예요. 일단 이렇게 주고 키프레임을 딱 보시면은 이 text one 사이즈의 키가 이렇게 육십, 백이십, 백십칠, 백이십삼 이렇게 먹여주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spline으로 가셔가지고요, 이 text one 사이즈 보시면은 이렇게 spline 있죠? 얘네들을 전체 선택 해주시고 이 선에 마우스 갖다 대시고 우클릭, 그 다음에 duplicate가 있습니다. 여기서 루프, 루프를 딱 클릭해 주시고요. 어, looping 되는 거는 다섯 번 오를 적어 줄게요. 그리고 오케이를 딱 누르면은 이렇게 쭉 looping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원래는 백팔십에 딱 이로 될 때, 백팔십 프레임이 딱 이로 될 때 animating 돼야 되는데 지금 프레임이 하나, 둘, 셋, 세 개 밀려 있죠. 처음에는 백이십 프레임 됐을 때 딱 일이 딱 바뀌면서 딱 커졌는데 지금은 세 프레임이 밀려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다시 이전으로 가주시고요. 컨트롤 G 눌러가지고 실행 취소했어요. 그래서 루프를 하지 않은 상태로 다시 돌아왔고요. 세 프레임이 밀렸으니까 육십 프레임에 있는 이 사이즈 키프레임을 이 뒤쪽으로 세 프레임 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키프레임으로 가서 육십삼으로 옮겨야겠죠, 우리는. 그래서 얘를 딱 클릭을 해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러면 육십삼에 이렇게 키프레임이 옮겨졌죠. 그 다음에 다시 얘네들을 컨트롤 A 전체 선택하고 마우스 클릭, duplicate loop 오 해주시면은 보시면 이제 백팔십에 커지고 이백사십에 딱 커지고 삼백에 커지고, 네, 이렇게 복사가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카운트를 역으로 할 거다 라고 하시면은 요 프레임을 그냥 바꿔주면 되겠죠. 처음에 뭐 오로 가주시고 그 다음에 끝부분에 영으로 하면은 당연히 그럼 이렇게 반대로 카운팅이 되는 거죠. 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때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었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하나 보고 따라 하셨다고 한다면은 다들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찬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지브스튜디오의 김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